만약에 달러가 패권의 상실을 가져온다면 금과 암호화폐 시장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 것인가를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금 시장은 뭐 말할 필요도 없이 여러분께서 너무나 잘 아시니까, 그럼 암호화폐 시장은 어떻게 될까 궁금하실 거 아니겠어요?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서 은행권들이 관심을 갖기 시작을 하고 있어요. 미국 은행권들이. 이거 상당히 중요한 이슈입니다. 암호화폐는 스킴이고, 암호화폐는 사기성이 짙고, 밈코인, 알트코인, 스테이블 코인 이런 모든 것들이 그냥 반나절이면은 만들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어, 미꾸라지 몇 마리가 이 물을 흐리듯이 이런 사람들로 인해서 가졌던 어떤 생각들을 좀 전환시켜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는 것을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에게 달러 패권이 종말을 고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이거는 전쟁이죠. 제가 볼 때는 이제 전쟁이 나는 겁니다. 아주 하드웨어 전쟁이 아니라 소프트웨어 전쟁이 될 거고, 달러화 표시 자산을 갖고 있는 많은 국가들, 특히 엄청난 규모로 갖고 있는 국가들은 잘못하면 국가 재정에 큰 음, 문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디폴트 사태도 난다 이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일조 달러 이상의 채권을 갖고 있는 일본의 경우 다 종이 쪼가리 돼버리는 거죠. 그리고 미국이 채권을 발행했지만 갚지 않겠다라고 선언을 해버리는 순간이 달러 패권이 잃어버리는 순간이니까, 그런 점에서 놓고 보면 달러화의 패권 종말이 벌어지는 날은 지구의 핵전쟁이 벌어지는 것과 같은 경제에 있어서, 경제 시스템에 있어서 아마 그런 문제가 될 것이다. 그러면 지금 어떤 현상이 그런 전조현상으로 나타나고 있는가를 이제 들여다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조금 전에 금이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미국도 중국도 인도도 독일도 영국도 프랑스도 이제 모두가 다 금에 집중하는 그런 시대가 아, 지금 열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금 가격이 바 차트의 선물 가격을 보면 이천삼십 년 십이월 달 가격이 삼천칠백 선을 지금 치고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온스당, 트로이 온스당. 이 점을 제가 한, 한두 달 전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보여드렸을 때 삼천백 달러 정도였거든요. 삼천이백 달러 이 정도였는데 그 사이에 사백에서 오백 달러가 오른 상태로 거래가 되고 있다고 하는 것은 상당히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집권이 이천삼십 년이면은 트럼프 대통령 임기가 끝나는 그 다음 해의 모습입니다. 아, 그만큼 미국 달러화의 흔들린 모습이 강하게 나타날 것이다. 그래서 금의 가격을 자세히 보셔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트럼프 정부 일 기 때를 한번 기억해 보시면 중국을 엄청나게 공격을 했습니다. 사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발표를 했다가 양 국가가 막 협상을 해서, 그때는 대화 채널이 있었거든요. 협상을 해서 이십오 퍼센트로 낮췄습니다. 이거, 어, 부과하는데도 한 짧게는 육 개월, 길게는 일 년의 시간이 걸렸고요. 바이든 대통령 때도 이거를 유지해 갔기 때문에 에, 어느 정도 미국과 중국과의 소통의 그 영역은 존재를 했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 기 임기에 들어와서는 완전히 소통 영역이 지금 끊겨져 있는 그런 상태다. 그래서 미국으로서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기축통화 위상을 지키고자 하는데, 이게 지금 종말을 고하니까 금 가격은 금 가격대로 튀고 있고 미국 채권은 채권 가격대로 떨어질 가능성이 보-, 엿보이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뭔가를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암호화폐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 이제 그런 상황이에요. 지난주 토요일 날 오태민 교수의 세미나가 있었는데 제가 이제 연사로 초청해서 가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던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오태민 교수가 강조했던 게 유에스 달러 테더의 중요성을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죠. 여기에 암호화폐가 있는데, 여기 암호화폐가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이 가격의 단위를 매겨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를 위안으로 하든지 한국 원으로 하든지 일본 엔으로 하든지 독일 이유의 유로로 하든지 미국 달러로 하든지, 이게 단위를 매길 수 있는, 그러니까 이게 암호화폐 일 비트당 뭐 만 달러다, 만 위엔이다, 만 엔이다 하는 그 화폐의 측정 단위가 존재해야 되잖아요. 그거를 만국적으로 쓸 수 있는 단위로 유에스 달러 테더를 사용하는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를 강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유에스 달러 테더를 발행하는, 우리가 여러분 뉴스 지난해 엄청나게 났던 게 우리나라 한 분이 이 테더 달러를 가지고 어, 몇조 원에 사기했던 그 내용을 가지고 범죄 처벌을 지금 받고 있는 걸 여러분 알고 계시잖아요. 거래 단위를 믿을 수 있을 만큼의 측정 단위로 누가 보증을 할 것이냐의 문제를 놓고 지금 유에스 달러 테더가 부상하고 있다. 그 가능성이 올라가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오태민 교수가 강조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뭐 그런 세세한 이야기를 하는 것은 제가 전공이 아니라서 잘 모르고요. 또 말씀드리기도 아직까지는 이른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그런 이야기를 드린다면 저는 그런 의심을 할 수 있어요. 나하고 어떤 이해관계가 존재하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이야기는 하지 않고 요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서 은행권들이 관심을 갖기 시작을 하고 있어요.
미국 은행권들이. 이거 상당히 중요한 이슈입니다. 오늘 그 학습 자료를 이렇게 받아보신 분들은 요 내용이 들어있는 그 부분을 읽으셨을 걸로 제가 생각이 됩니다. 근데 대부분 시청자분들은 제 학습 프로그램에 들어오지 않으셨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조금 중요한 내용이라서 오늘 만약에 달러가 패권의 상실을 가져온다면 금과 암호화폐 시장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 것인가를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금 시장은 뭐 말할 필요도 없이 여러분께서 너무나 잘 아시니까, 그럼 암호화폐 시장은 어떻게 될까 궁금하실 거 아니겠어요? 자산으로서의 가치는 있다라고 제가 늘 말씀을 드렸으니까. 근데 그저께 월스트리트저널을 딱 읽는 순간에 이 기사가 그냥 제 눈에 확 들어와 버렸어요. 그게 뭐냐면 서클, 비트코인 등 주요 암호화폐 기업들이 은행 인가 또는 면허 취득을 추진하고 있다. 이는 암호화폐 산업이 기존 은행 시스템에 한 발짝 더 접근한다는 의미가 된다. 다른 말로 하면 시티은행, 뱅크 오브 아메리카, 에이치에스비씨, 스탠다드 차타드 이런 은행들이 비트코인과 서클과 같은 암호화폐 시장에 들어가서 자기들이 암호화폐를 발행하거나 아니면 이미 발행되어 있는 암호화폐를 자기들이 보증해서 화폐의 단위로 쓸 수 있게끔 전환하겠다는 노력을 해보려고 한다는 뉴스입니다. 이 의미는 여러분들 상당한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은행권이 들어가잖아요. 사안에 정통한 관계자들에 따르면 서클과 비트고는 은행 인가를 신청할 계획이며 코인베이스와 스테이블 코인 업계 팍소스도 유사한 방안을 검토 중에 있다. 그러니까 이제 에, 저희들이 생각했던 암호화폐는 scam이고 암호화폐는 어, 사기성이 짙고 밈코인, 알트코인, 스테이블 코인 이런 모든 것들이 그냥 반나절이면은 만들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어, 미꾸라지 몇 마리가 이 물을 흐리듯이 이런 사람들로 인해서 가졌던 어떤 생각들을 좀 전환시켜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는 것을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입니다. 왜? 미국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기 때문에 그래요. 저번에 육천팔백십인가요? 정확한 제가 그 상원에 제출된 법안, 기각이 됐던 법안을 제가 번호를 잊어버렸는데 두 달 이상 지났잖아요. 그 법안 내용이 뭐였냐면 암호화폐로 예금을 받고 예금을 받으면 뭘 해요? 그 다음에 은행들은 대출을 해주잖아요. 그죠? 대출을 해주면 지금 대출한 이자는 뭐로 받죠? 달러로 받든지 원화로 받든지 엔화로 받죠. 그러면 암호화폐로 대출을 해줬으면 뭐로 받아야 돼요? 암호화폐로 받아야 되겠죠. 이자가. 그래서 이자도 암호화폐로 받고 대출해 줄 수 있는 그 법안을 상정을 했는데 미 상원에서 기각을 시켰거든요. 그 법안입니다. 근데 어떤 내용이 나왔냐면 방금 이 내용에 일부 암호화폐 기업들은 예금 수취 및 대출 기능을 포함한 전통은행 수준의 인가, 즉 국가신탁은행 또는 산업은행 등에서 면허를 취득해서, 어, 대출을 암호화폐로 받고 암호화폐로 이자를 지급하는 것을 인허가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어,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될 수 있도록 허가를 해달라라고 하는 요구 조건을 지금 내걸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음, 이제 이쯤 제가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께서도 아, 찾아보실 거예요. 코인베이스와 아, 그 다음에 스테이블 코인 업체 팍소스가 어떤 업체인지 한번 찾아보시고요. 그 다음에 서클과 비트고라고 하는 이 주요 암-, 암호화폐 기업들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한번 찾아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들이 은행권에 접근하고 있다는 건데, 그러면 은행권 중에서도 시티라든지 뱅크 오브 아메리카, 에스씨, 스탠다드 차타드, 에이치에스비씨 이런 은행들이, 도이치방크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어떻게 비트코인 업계, 그러니까 암호화폐 업계들과 접촉을 하고 있는지도 여러분 들여다보셔야 돼요. 한편으로는 이러한 활동이 미국 입장에서는 당혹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왜 당혹스러우냐 그러면, 지난번에 이더리움 이티에프 시장 작년 팔월 달에 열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더리움 피티에프, 저 이티에프 시장을 열면 이더리움을 중개하는 회사에서 그 이더리움을 담보물권으로 구매를 해놔야 되잖아요. 구매를 하려고 딱 봤더니 그 모든 이티에프 시장에 이더리움의 오너라고 살려고 했던 사람들의 소유주의 국적을 보니 다 중국이에요. 깜짝 놀랐죠. 미국 입장에서는. 아, 이거 결국은 이더리움 시장에서도 누가 많이 가지고 있다는 게 또 반증이 되나요? 중국인 거죠. 이러다 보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이래저래, 그러니까 금융권 또는 비금융권이라기는 뭐하지만 아류의 금융권, 뭐 암호화폐를 다루든 또 채권을 다루든 이런 아류의 금융권에서조차도 새로운 이십일 세기에 등장할 수 있는 화폐 시스템에 대한 궁금증들이 이제 커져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중국을 여행하시거나, 아, 또 선진국을 여행하시게 되면 크레딧 카드를 많이 사용하시고 큐알코드를 사용하고, 다시 말하면 digital currency를 많이 사용하십니다. 일본을 가시면, 일본은 아직까지 지폐를 받습니다만은, 아, 우리나라 사람들, 해외 관광객들은 digital currency로 결제를 많이 하고 있죠. 이제 그러한 세상이 펼쳐지게 된다면 금리라는 개념은 어떻게 변화할까? 그죠? 그 다음에 유동성이라고 하는 개념은 어떻게 측정할 수 있을까라는 게 상당히 좀 뭐라 그럴까요? 궁금해질 것 같아요. 왜냐하면 유동성이라고 하는 것은 velocity라고 하는 건데, 영어로 속도라고 하는 건데, 우리가 보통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시속, 어, 시속 육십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다. 이 말은 속도는, 그죠? 속도는, V는, velocity는 앞에 뭐죠? 시속 육십 킬로미터 거리를 뭐로 나눈 거예요? 시간으로 나눈 거잖아요. 그러니까 화폐에서도 그 속도를 재는 단위 계산 방법이 있거든요. 이 계산 방법이 디지털로 달리면 이거는 우리가 지금까지 해온 전통적인 경제학에서 해온 화폐 금융 이론에서 나온 그 화폐의 유동성, 속도, 이거와는 다른 이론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또 생각이 돼요. 그래서 지금 미국이 맞닥뜨린 문제는 앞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또는 트럼프 정부가 음, 후폭풍으로 관세라고 하는 정말 최하급의 전술로 일으킨 문제의 어떤 해결점을 찾아야 될 주요 이슈는 가장 큰 것이 미국 달러 패권의 위기 가능성을 어떻게 정리해낼 것인가. 무역수지만 때리면 될 줄 알았는데 자본수지까지 영향을 오더라. 자본수지만 해결하면 될 줄 알았는데 미 연준의 제롬 파월 의장까지 해임하려고 드니까 미국 달러화에 대한 신용관계까지 위험을 받더라. 그래서 채권 시장이 흔들리고 금 가격은 계속 오르고 있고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은행하고 손잡고 과거에 암호화폐와 은행이 같이 했던 역할이 있잖아요. 위조 지폐 확인해 주는 역할. 그 경험이 있거든요, 은행에서는. 그래서 그런 역할에 새로운 접근을 하고 있는 걸 봐서는 지금이 상당히 중요한 변곡점을 우리가 지나고 있다. 역사가 지나고 나면 아시겠지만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시작해서 오월이 다 돼가는 사월 달까지 트럼프 대통령이 보여준 관세 폭탄이라고 하는 것은 그 안에 들어있는 수많은 세열 작은 어떤 그 뇌관들이 아니면 그 폭발을 일으키는 그 쇳덩어리들이 어, 자칫 잘못하면 걷잡을 수 없는, 수습할 수 없는 문제를 야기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일부 암호화폐 기업들이 예금 수취 및 대출 기능을 은행 수준의 인가의 어떤 기능으로 넘긴 방법을 찾고 있다는 말씀을 제가 방금 드렸잖아요. 근데 이 사업에 트럼프 일가가 또 관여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죠. 그죠? 어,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생각하는 것이 한편으로는 음, 개인적인 어떤 욕심과 이해관계를 충족시키는 방향으로 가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좀 걱정 아닌 걱정이 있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하는 것을 가만히 놓고 보면 옛날에 왜 우리가 그런 장난을 쳤잖아요. 그 영구라고 하는 개그 프로그램을 보면 영구에게 보물을 맡기면 보물을 심어놓고 말, 막대를 세운다 그랬잖아요. 그죠? 여기에 보물이 없음. 그죠? 그럼 거기에 보물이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음, 여러분들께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시중에 막 떠도는 그런, 어, 뭐라 그럴까요? 밈코인이라든지 alt stable coin 입증되지 않은 것은 철저히 거루되, 은행권이 접근한다고 하는 방금 제가 말씀드린 코인베이시스, 그다음에 스테이블 코인 업체 팍스, 어, 팍소스 이런 데서 관심을 갖고 있는 코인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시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그런 은행들도 한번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자산의 가치를 갖는다는 게 인정이 돼버리는 순간에 금융권, 즉 은행이라고 하는 것은 그동안에 어떻게 역할을 해왔냐 그러면 금이라고 하는 게 존재를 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제가 금 한 덩어리를 일 킬로그램을 제가 받지 않습니까? 화폐의 역사를 간단히 소개시켜 드리는 겁니다. 금 일 킬로그램을 받아요. 그러면 일 킬로그램을 받아놓고 여기에 해당하는 지폐를 제가 발행을 해줬어요. 돈을 발행을 했다고요. 은행들이. 과거에는 은행들이 지폐를 발행했습니다. 예. 그 미국을 여행하시다 보면 애리조나 공항을 내리시거나 뭐 툴사 공항 또는 턱산 공항을 내리시거나 또는 뭐 조지 아틀란타 공항을 내리시거나 이렇게 가시면 기념품 사는 데 가면은 그 화폐 파는 데가 있어요. 가짜 화폐. 그 주에서 발행된 화폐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 발행된 화폐들은 어떻게 발행되느냐? 금덩어리를 받고 은행에서 화폐를 발행해요. 예를 들어서 뭐 만 달러를 발행했다. 그러면 그 만 달러가 돌아오면은 뭘 줘야 되죠? 금을 만 달러씩 줘야 되는 거죠. 그 약속을 한 거예요. 근데 생각을 해 보십시오. 이제 금도 존재를 하지만 금이라는 게 유한해요, 무한해요? 유한하잖아요. 암호화폐는요? 무한하죠. 그죠? 어떤 면에서 보면. 그러면 이 금과 암호화폐는 상호 보완적이다, 대체적이다 라는 걸 우리가 또 고민해 봐요. 그러니까 달러화와 금이라는 게 상호 보완적이었다, 대체적이었다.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브레튼우즈 체제가 붕괴되면서 금본위 제도가 아니고 이제 달러의 기축통화 지위가 부과가 되면서 어떠한 것도 담보가 필요 없는 달러만의 세상이 만들어졌지 않습니까? 물론 채권이라고 하는 것이 존재를 했지만. 그래서 지금 우리가 고민해야 될 것도 생각해 봐야 될 거는 미래 자산 투자의 가치로서 암호화폐라는 것이 존재하고 금이라는 것이 존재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이것이 암호화폐가 은행기관들하고 이렇게 손잡고 하나의 화폐 기능을 한다는 말은 과거에 금을 받아서 화폐를 발행하던 초기의 모습과 비슷한 단계를 밟아나가는 과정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저는 모든 가능성을 다 열어놓고 우리가 한번 봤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이거는 트럼프 대통령, 우리가 그냥 언론에서 많이 듣고 또 많은 뭐 경제 전문가들이 말하는 관세 전쟁, 관세 무역 정책 여기서 끝나서는 안 되고 이러한 논리를 좀 더 확장을 해서 미래 사회는 어떤 모습으로 갈 것인지에 대한 동맹 간의 관계, 화폐 제도의 변화, 미국의 위상 변화, 이런 모든 것들을 총망라해서 한 번은 점검을 해봐야 될 시점에 와 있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꼭 먹고 알 먹고 전략을 써야 된다는 게 바로 그런 점이다. 미국이 아쉬워하는 점, 중국이 아쉬워하는 점에 대해서 우리는 무슨 이야기든지 할 수 있어야 되지 않나 하는 음, 그런 말씀을 제가 드리는 거고요. 음, 끝으로 한 가지만 제가 어, 말씀을 드리면 언론에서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트럼프 대통령 뭐 탄핵당할 수 있다, 내지는 어, 트럼프 대통령의 인기가 급락을 해서 뭐 곧 뭐 미국 전역에 수십만 명 군중이 반대 시위를 하고 있다. 다 맞는 사실입니다. 근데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사실은 사실이지만 그 사실이 진실인지 거짓인지는 또 다른 판별력을 필요로 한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팩트, 우리가 흔히 fact check, fact check 그러는데 사실은 사실인데 부부싸움을 했는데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이쪽과 이쪽이 똑같이 잘못했으니까 부딪혀서 소리가 나는 거지, 이쪽만 계속 잘못했는데 이쪽은 대꾸를 안 하는데 소리를 낼 일은 없잖아요. 그래서 어느 게 진실인지를 알려면 구체적으로 들여다봐야 돼요. 그러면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인기도는 씨엔비씨에서 조사를 하니까 지지도 사십삼 퍼센트, 반대 오십삼 퍼센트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미국 대통령에 대한 지지도가 안 좋은 거 맞아요. 초기에는 칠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일기 때는. 그러니까 옛날 일기 때에 비하면은 지금 형편없이 낮는 건 맞죠. 그렇지만 탄핵 요건이 성립이 됐나요, 거기에? 그죠? 그래서 이런 이야기 하는 것은 옳지 않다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미국 전역에 미국 인구가 삼억 오천만 정도 됩니다. 예, 그리고 미국은 이렇게 흩어져 있습니다. 워싱턴 디씨나 뭐 이런 대도시 같은, 주로 대도시 같은 경우에는 만 삼백오십만에서 오백만 정도 규모를 가지고 있고요. 뉴욕 맨하탄 같은 경우가 한 천, 제가 정확하진 않지만 한 이천만 정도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그렇게 넓게 오십 개 주가 퍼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오십만 군중이 모였다 할 때 뭐 워싱턴 디씨에 오십만 명이 모였다는 게 아니라 각 주요 도시에 에, 그런 반대 데모를 하는 또는 시위를 하는 사람들의 규모가 합쳐보니까 그럴 정도가 된다라는 생각이 라고 저는 들거든요. 그래서 국가가 하나의 전략과 전술을 펼친 데 있어서 이거를 늘 머리에 한번 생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해관계가 항상 그런 여론전의 핵심에 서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행동이 소리내지 않는 다수의 대중은 늘 옳다는 그런 표현도 있거든요. 그렇지만 소리를 내는 분들이 내는 것을 정부는 전략적으로 이용할 수도 있다는 점을 잘 참조하셔서 그런 점에 있어서 미국 대통령의 어떤 뭐 하야라든지 반대 시위를 가지고 우리가 관세 정책을 뭐 양도받을 수 있다, 양해받을 수 있다, 협상을 하는 데 있어서 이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방식으로 해석을 하는 것은 지극히 위험하다라는 말씀을 제가 한 번은 드리고 싶고, 그 정도로 국가의 이해관계는 감정적으로, 감성적으로 해결될 문제는 아닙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감성적으로 파월 의장에 대해서 금리를 인하하지 않으니까 해임하라, 이런 이야기를 입 밖에 내는 순간에 트럼프 대통령의 권위와, 다시 말하면 미국의 권위와 미 연준, 미 연준의 신뢰도는 하락할 수밖에 없고, 그것이 미국의 자본시장의 자본 이탈로 나타나면서 증시의 변동성과 위험성을 증대시킨다. 이게 중장기적으로 계속될 수밖에 없다고 본다면 미국 달러화의 패권은 이럴 수도 있다. 거기에 대한 대비책으로 투자자들은 생각을 한다. 만약에 미국 달러화가 지금보다 삼십 퍼센트 절하가 된다면, 약세로 전환된다면 어떻게 해야 되지? 금을 사야 되겠지? 암호화폐는 사야 되지 않을까? 준비하겠지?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보완장치, 보완장치가 필요한데, 보완장치가 자본가들이 가장 빠르게 움직이잖아요. 보완장치가 뭐예요? 아, 그러면 우리가 보증해 줄게. 우리가 들어가 줄게. 우리랑 손잡자. 누가? 뱅크 오브 아메리카, 시티뱅크, 스탠다드 차터드 이런 은행들이 조금 전에 읽어드렸던 그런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코인베이시스, 그 다음에 팍소스와 손을 잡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드린 말씀은 미중 간의 관세 정책이라고 하는 최하급의 폭탄이 하나 툭 터졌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생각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또 미국의 많은 석학들이 어떤 자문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 폭탄이 야기한 것은 단순하게 백사십오 퍼센트다, 이백사십오 퍼센트다 이 관세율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미국과 중국 간의 어떤 헤지모니 싸움이 벌어졌다. 그것이 저는 기축통화의 지위라고 누차히 말씀을 드렸고, 거기에 더해서 최근에 미 트럼프 대통령이 연준을 압박하기 시작하면서 해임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라, 연준 의장을, 이런 이야기가 나와. 입 밖으로 대통령의 입에서 그런 말이 툭 튀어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많은 세계의 관중들이 어? 미 연준이 독립성이 없어지나? 앞으로 대통령이 미 연준의 정책에, 통화정책에 입을 담글 수 있나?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게 되면, 아, 미국 자본시장도 이제 위태로워지면 우리가 믿을 수 없게 되겠군. 그러면 우리는 빨리 일부 재산을 유럽으로 옮기든지 스위스로 가져가야 돼. 스위스에 지금 미국 부자들의 계좌가 많이 열리고 있습니다. 아, 확인해 보십시오. 제가 정통한 소식으로 들은 내용입니다. 어, 스위스 은행의 예금이 늘어나거나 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현상이 벌어지고 있다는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해드리면서, 어, 우리도, 우리 정부도 이번 관세 협상에 투 플러스 투 협상을 제가 하는 걸로, 시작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그거는 그대로 하되 대한민국의 이해관계에 있어서 우리의 국부를 어떻게 지킬 것인가의 문제를 놓고 금을 더 사든지 아니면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좀 더 명확하고 투명하고 신뢰가 갈 수 있는 접근 방법을 찾아보시라고 하는 말씀도 같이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